자, 우리는 한국어를 못합니다. 자, 인정하시나요? 이것을 잘 알아야지 가정법이 풀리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느 문장이 맞을까요? 행복했으면 좋겠다, 행복하면 좋겠다. 이런 말 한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 삼방보문 기본 가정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결혼한 친구가 있습니다. 결혼한 친구에게 축하하는 말로, 아, 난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네가 결혼을 해서 나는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나요? A, B. 나는 네가 행복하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나요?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한국에 있는 원어민인데 이 말을, 이 말 중에 A, B 중에 어느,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여러분은 어떤가요? 근데 제가 보니까 A가 구십구 퍼센트 쓰는 것 같아요. 나는 당신이, 나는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과거를, 과거 시제를 쓰잖아요. 근데 왜 사람들이 이 과거 시제를 쓰죠? 두 사람이 웨딩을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일어날 일 아닌가요? 결혼을 하고 나서 앞으로 네가 살 동안에 나는 네가 행복하면 좋겠다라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뜬금없이 이렇게 과거 시제를 사용하는 거죠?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아하. 여러분도 이제 느끼겠죠? 어, 그러네. 좀 이상하네. 나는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엄격히 말하면 A, A라는 표현은 틀렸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사용할 이유가 없습니다. 행복했으면 좋겠다. 단지 여기서 아, 나는 네가 앞으로 행복하면 좋겠어. 이렇게 B처럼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자, 그렇게 이걸 보면 이제 이 문장을 좀 알면 됩니다. 자, 삼백육십칠 번이고요. 만약에 내가 답을 안다면 나는 당신에게 말해 줄 거야. 자, 답을 안다면 여기는 내가 답을 알았으면. 근데 여기 지문에 한번 보세요. 영어를 보, 영어 문장을 보면 아, if I knew the answer, I would tell you. 이렇게 해놨잖아요. 자, 이렇게 봅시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해요. 나는 네가 답을 안다면. 분명히 여기는 알았다라는 과거잖아요. 근데 왜 과거를 가지고 이제는 현재 시제를 쓰는 거죠? 만약에 과거를 썼다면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내가 답을 알았다면 I will tell you. 난 너에게 말해 줄 거야. 그렇죠. 헷갈리나요?
헷갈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순수하게 보시면 됩니다. 과거 시제를 썼잖아요. 그럼 이렇게 우리가 아, 이해를 해줘야 돼요. 나는 만약에 내가 답을 알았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알았다면 나는 너에게 말해줄 거야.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데 아닙니다. 우리는 과거 시제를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 내가 답을 안다면 난 당신에게 말해줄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가정법이 헷갈렸던 겁니다. 어, 왜 그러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봅니다. 이건 knew가 나오잖아요. 그럼 알았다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나 만약 내가 답을 알았다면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자, 또 하나 그러면 이건 뭘까? 안다죠. 요게 A고 요게 B고 요게 B고요. 요게 A입니다. 자, 만약에 if I know the answer, 내가 나, 내가 답을 안다면 난 너에게 말해 줄 거야. 지금 내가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내가 나중에 나중에라도 내가 찾아봐서 답을 알게 된다면 난 너에게 말해 줄 거야. 그 상황인 거예요. 이 A 상황이. 상황 이해하셨죠? 여기서 이제 조동사가 나오는데 will과 would예요. 조동사는요, 이게 would가 will의 과거형이라고 보면 이제 낭패를 보는 겁니다. will이라는 말은 의지를 나타내는 말이고요. would도 의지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둘 다 할 것이답니다. 의지가 상당히 강할 때는 will을 쓰고 엄청나게 낮을 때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뭐 이런 정도일 때는 would를 쓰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도 혹시라도 말이야, 내가 만약에 답을 나중에 찾아봐서 내가 알게 된다면 난 너에게 말해줄 거야. 그래서 will을 쓰는 거예요. 구십 퍼센트인 거예요. 이 사람이 의지가 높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이 문장 B라는 이 문장에서 If I knew the answer, 내가 답을 알았다면 난 너에게 말해줄 거야. 일단 would tell you, 너에게 말해줄 거야. 내 의지가 있나요? 일어날 가능성이 있나요? 없어요. would를 썼잖아요. 십 퍼센트인 거예요. 십 퍼센트라는 말은, 확률이 십 퍼센트라는 말은요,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내일 비 올 확률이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비가 안 온다는 겁니다. 그렇죠? 일어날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여기 knew를 썼네요. 왜요? 아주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이에요. 자, 지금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 우리나라를 사, 우리나라 사람을 비롯해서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 대다수 사람들은 이런 착각을 하죠. 착각인가요? 아니면 가정인가요? 이걸 상식이라 그러죠. 과거에서부터 왔다가 시간이 흘러서 지금에 이르고 나중에 미래로 흘러간다라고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괜찮은데, 즉 과거에서 미래로 가는 건 당연한 건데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 상황이, B라는 이 상황이 답을 모르는 거예요. 전혀 몰라요. 나는 물리학, 천문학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답을 알았다면, 즉 불가능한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 지금을 기점을 해서 왼쪽으로 가니까 어, 과거 시제를 쓰는 겁니다. Knew. 그래서, 그래서 우리말로 옮길 때는 내가 답을 알았다면 하는 게 좋습니다. I will tell you. 너에게 말해줄 건데 말 못한다는 거죠. 십 퍼센트잖아요. 이게 바로 조동사를 제대로 알아야만, 그리고 한국말을 제대로 알아야만 가정법이 풀리게 돼요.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꽈배기처럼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Knew가 나오면 답을 알았다면 이라고 하시고 know라는 말이 나오면 답을 안다면, 앞으로 알게 된다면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 한국말에 있어서 원어민이지만 상당히 틀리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영어를 할 때 선생님 이 말이 틀렸나요? 맞나요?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한국어도 틀리게 말하면서 영어가, 영어를 완벽하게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 좀 자유함을 가지고 좀 편하게 영어를 하자는 겁니다. 너무 이게 백 퍼센트 딱딱 맞아 떨어져서 이게, 이게 맞나요? 틀리나요? 이렇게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영어를 좀 잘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본문에 If I knew the answer, I would tell you 이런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좀 반성 좀 했죠? 한국말 제대로 못, 못합니다. 자, 세상 어디라도 갈 수 있다면 너는 어디로 갈 거니? 자, 요것도 우리 한국말로 봐서는 애매합니다. 근데 영어로 보세요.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을 나타내는지, 그죠? 아니면 아주 불가능한 말을 나타내는지. 여기서 would go 하고 could travel이 나왔잖아요. 자, 여기에서 이 두 문장을 볼까요? 조동사를 볼까요? 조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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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동사가 나왔네요. will 할 것이다고요. can은 할 수 있답니다. 뭐 동사 can의 동사는 아, 동, can 동사의 과거는 could 이렇게 하면 아주 곤란해집니다. 자, 나왔네요. 그쵸? 요거 요거 좀 짧은 거 몇 퍼? 구십 퍼, 짧은 거 구십 퍼, 긴 거 십 퍼, 긴 거 십 퍼예요.
자, 조동사라는 얘는요, 주체의 의지를 나타내거나 그러면 의지가, 의지가 생겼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 확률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확률은 퍼센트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you will go 하게 되면 네가 갈 거라는 의지가 많아. 그러면 네가 가게 될 확률도 높아. 구십 퍼센트 갈 거라는 소리고요. You would go 하게 되면 너는 갈 거야. 근데 이 말하는 사람의 의지, 의지가 없어요. 내가 봐서 너는 안 갈 것 같은데 would예요. Can travel 간다는 거고요. Could travel 못 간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문장에서 would, could를 썼다는 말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나타내네. 이 소리인 거예요. 그래서 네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네가 어디라도 갈 수 있다면 여기 여기. 너는 어디로 갈 거니? 이렇게 would, could를 쓴 겁니다. 이러한 뉘앙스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where would you go? 너 어디로 갈 건데? If you could travel anywhere in the world. 세상 어디라도 갈 수 있다면 슈퍼맨이야? 원더우먼이야? 원더우먼도 갈 수 있나요? 네. 빛가, 빛과 같은 속도로 가. 뭐 이런 느낌. 아니니까, 우리 인간이니까 이렇게 못한다. 즉 불가능한 상황. 그래서 불가능한 상황은 바로 이 조동사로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가정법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결혼하는 친구에게 자, 나는 당신이 A번, B번, 나는 당신이 행복하면 좋겠다. 아니면 나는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어떤 걸로 사용하자고요? 네, B처럼 하면 좋습니다. 괜히 어, 뭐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게 말이 되지 않지 않나요? 그쵸? 말이 되지 않지 않나요? 자, 삼백육십구 번입니다. 자, 우리가 칭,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오, 여기 과거를 썼네요. 우리는 리스트에 있는 모든 장소를 방문했을 것이다. 자, 영어를 한번 볼까요? 어, 과거를 썼네. will이 아니라 would를 썼네. 아하, 느낌 오나요? 느낌 오나요? 이런 느낌이죠? 자, 지금을 기점으로 해서 네, 왼쪽으로 하는 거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왼쪽에 뭐가 있죠? 과거 시제가 있죠. 얘를 썼죠. 그렇게 되면 if we had enough time, 우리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지금, 지금 이 상황은요, 충분한 시간이 없는 거예요. 한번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 시제를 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삼 방이죠. 이것도 삼 방이죠. 삼 방, 삼 방. 이렇게 삼 방의 전명. 자, 우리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이렇게 보자는 거죠. 우리 리스트를 방문을 방문했을 것이다. 방문할 것이다. 방문했을 것이다. 이렇게 will이 아니라 would.
그러한 느낌으로 씁니다. 요게도요, 방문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방문했을 것이다가 좀 이상하네요. 방문할 것이다. 네, 방문했을 것이다 아닙니다. 아, 이렇게 좀 바꿔주세요. 모든 장소를 방문할 거야. 네, 방문할 거다. 지금 충분한 시간이 없어요. 아이고, 지금 차 탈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남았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우리는 방문할 것이다 가 낫겠네요. 그 다음, 자, to do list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요. 삼백칠십 번이죠. 네. 자, 그들이 환경을 생각했다면 플라스틱 대신 재사용 가능한 가방을 쓸 것이다. 썼을 것이다. 이 좀 한국말이 좀 그러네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그냥 현재 시를 쓰게 되면 편하게 쓰면 됩니다. 네가 혹시라도 네가 환경에 대해서 어, 생각한다면, 걱정을 한다면, if they care about the environment. 근데 여기는요. 자, 지금, 지금 본 지문에는 요거죠. 지금을 기준으로 네, 과거 시를 썼다는 말은 음, 그냥 상상놀이 하는 거죠. If they care about the environment. 환경을 생각했더라면, 그냥 했더라면이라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러면 care about 쓰고요. 그러면 재사용 가능한, 재사용 가능한 가방을 썼을 것이다. 한국말 좀 이상하죠, 그죠? 쓸 것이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건 좀, 좀 잘못 쓴 것 같아요. 쓸 것이다. 이렇게 바꿔주세요. 자, care 신경 쓰다, environment 환경, reusable. 자, re는 다시 use에서 나왔죠. able는 할 수 있는, 그래서 재사용 가능한, instead of 뭐뭐 대신에, 그래서 instead of plastic, plastic 대신에, reusable bags 재생, 재사용 가능한 백을 사용할 것이다. 됐죠? 이렇게 과거, 그 다음에 이것도 확률 낮은 십 퍼센트 이렇게 쓰는 겁니다. 과거. 자, 다 됐나요? 네. 오늘 다 해버렸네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네. 아, 하나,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그냥 무료로 구독, 좋아요 할 수 있어요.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 그래서 제가 설문조사를 하는 겁니다.
나는 당신이, 자, 요건 A고요. 요건 B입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표현을 지금까지 사용해 오셨나요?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내가 이 표현을 사용했었네? 나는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나는 네가 행복하면 좋겠다. 어떤 표현을 썼는지 댓글란에 써주시면, 그쵸, 좀 서로가 어, 좀 좋겠죠. 이제 참여를, 참여를 많이 하시면 저도 아, 여러분이 이걸 좀 더 궁금해 하시고 이걸 좋아하는구나 라고 그러면 채널의 방향을 또 설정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오늘은요, 우리가 원어민이지만 한국말을 잘 사용하지 못해. 어, 똑바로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해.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래서 영어를 할 때도 뭐 좀 틀려도 뭐 어때? 이런 느낌으로 가면 영어를 잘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좀 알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가정법 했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에 대해서 살펴봤죠. 이렇게 핵심적인 어, 좀 영문법을 좀 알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